안녕하세요. 연수리포터 4기 배영수입니다. 지금 여기가 문학터널 남쪽 밑으로 내려오면 있는 그 청학문화센터인데요. 오늘 여기서 좀 의미 있는 문화행사가 있다고 해서 와봤습니다. 날씨 참 더운데 VJ용 카메라 들고 있으니까 더 덥네요. <laughs> 자, 아무튼 한번 들어가 볼까요? 그 입구 들어가자마자 그 은행 ATM기 있고요. 은행 ATM기 이용하시는 시민분 계시고, 문 하나를 이렇게 더 열고 들어가 보면 아직 사람들이 많이 없어요. 현수막이 붙어 있어서 보니까 인천 마을 영화제라고 돼 있습니다. 영화제를 마을에서 한다는 게 쉬운 일은 아닐 것 같은데 그래요. 아무튼 저랑 이모저모 한번 같이 보실까요?
걸어서 넓은 풀밭에 도착하였어요. 그곳에는.
지난 7월 5일부터 7일까지 진행된 인천 마을 영화제는 사실 올해가 처음입니다. 그리고 영화제를 하기로 결정한 시점도 아주 최근이라고 해요. 그래서 외부 후원은 연수문화재단 외엔 거의 없다고 봐야 되고, 영화제 개최의 뜻을 함께하는 33명의 시민들이 강원도를 기반으로 활동하고 있던 신지승 영화감독 등과 함께 힘을 모으고 준비위도 구성하고 그러면서 영화제까지 개최가 된 것입니다. 이번 행사의 공동 주최의 주체 중엔 끄트머리 국제마을 영화제라는 단체가 있는데, 이 단체는 휴전선 인근에서 DMZ 영화제 같은 것도 했던 단체고요. 제가 알기론 신지승 감독이 이 단체의 대표자격 정도 되는 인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영화제의 방향성 같은 게 얼추 짐작은 됐었는데, 그것보다 이번 인천마을 영화제 같은 경우는 국내외 영화 예술인들과 로컬 커뮤니티의 교류라는 그 방향성에 꽤 결을 맞춘 듯한 느낌이었어요.
네, 끄트머리 국제마을 영화제가 인천에서 처음 시작을 해서 그 첫 시작인 인천에서 우리 시민들이 중심이 돼서 이 영화제를 한번 기획해보자 이렇게 뜻이 모아졌고, 그것이 이 인천의 최초의 마을 영화제가 출범하는 계기가 만들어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번 인천마을 영화제 같은 경우 영상에서 정확한 전체 예산 액수를 제가 알려드릴 수는 없겠습니다만, 제가 알기로 굉장히 소액을 갖고 진행한 걸로 알고 있어요. 함께한 스태프 등도 거의 재능기부나 마찬가지의 마음으로 일을 했다고 들었고요. 그런데 보통 이런 식으로 진행을 시키면 지역에서 크게 관심은 안 갖는 경우가 일반적인데, 지역 유지분들은 물론 또 지역 활동가, 또 기관 인사들, 또 국회의원 비롯한 또 주요 정치인분들까지 많이 발걸음을 한 게 꽤 놀랍더라고요. 사실 동네 로컬 영화제 정도로 생각하면 이분들이 굳이 움직일 생각은 안 할 것 같았는데, 지역사회 차원에서 충분한 의미를 갖고 있는 예술 행사에 대해서 주목을 해야 된다는 그런 의식이 좀 있었던 것 같고, 생각해보면 우리 연수구의 시민사회가 그런 쪽으로 의외로 깨어있는 모습들을 좀 보여줬던 것 같아요. 이게 사실 기관 차원에선 사실상 거의 힘을 보태지 않은 행사라는 점을 상기하면 취재기자를 꽤 오래 해왔던 제게는 신선하게 다가오는 부분들이 분명히 있었습니다.
영화인을 또 영화인의 어떠한 가치를 또 굉장히 귀하게 여겨주셔서 이 마을 영화제라는 것을 하게 된 그 과정들은 거의 기적과 같은 그런 과정들이었던 것 같아요. 그 마을과 공동체에 대한 어떤 철학과 가치를 가지고 함께 했던 이유이기 때문에 대단히 영광이고 감개무량한 날이죠.
사실 이번 인천 마을영화제가 보여준 가장 큰 의미라면 앞서 잠깐 말씀드린 대로 영화예술인과 로컬 커뮤니티의 교류라는 그 부분일 거예요. 시장 자체의 파이를 생각하면 영화예술인들이 관심을 갖기가 쉽진 않다고 봐야 되거든요. 그리고 그간 인천의 지역사회에서는 우리 연수구뿐만 아니라 인천 전반으로 범위를 넓혀봐도 이런 부분들이 부각된 사례들이 많지 않아요. 그래서 예술인과 지역의 교류 그 하나만으로 이 영화제는 의미를 찾을 수 있다고 보아져요.
일반 영화제들이 영화인 중심의 영화제라는 느낌을 많이 갖고 있었는데, 이렇게 마을에서 이웃들이 함께 모여서 영화제를 통해서 우리 공동체가 함께 모색해야 될 길을 찾고 또 그것이 또 영화인들에게도 새로운 영감을 주는 그런 기회가 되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물론 앞으로 지속 가능한 상태를 만들기 위해 재원 마련을 어떻게 해야 하며 또 준비는 어떻게 해야 하고 또 얼마나 많은 시민들과 함께 할 수 있는지에 대한 고민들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또 해야 될 부분이고요. 또 아쉬운 부분들이 또 물론 있어요. 하지만 준비위원들께서 잡고 나갔다는 그 방향성을 위한 고민, 또 노력이 있었다는 점을 제가 확인할 수 있었고 그 점을 또 확인한 사람으로서 이후 행보가 계속 지속되기를 좀 응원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내용 여기까지였고요. 저는 다음에 또 지역 이슈나 문화 이벤트 혹은 재미난 동네 얘기 들고 찾아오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